입니다. 오늘은 첫날밤에 살아남는 법, 즉 생존게임 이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죄송하게도 죄송하게도 방송을 찍던 도중에 갑자기 끊겨버린, 끊겨버려서 동물을 잡던 것을 여기다 보관해 두었는데, 여러분도 이렇게 주변에 동물이, 동물 있는 것을 잡아서 식량을 구한 다음부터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동물이나 고, 고기 같은 것을 구했다면 화로에서 익히, 익히세요. 석탄은 꽤 오래 가므로 석탄 한 개만으로도 아주 많이 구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기를 구했다면 여러분의 체력이 좀 딸릴 겁니다. 지금 배고픔이 좀 많이 달았거든요. 그래서 고기 하나를 부족하다면 먹어주세요. 어? 나머지도 구워주면 좋겠죠? 빨리 익혀지네요. 이렇게 했다면 양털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지금 조금 있으면 좀비가 출몰, 출몰하고 할 것 같거든요. 제가 양털 하나만 더 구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도 근데 이 생존게임을 할 때 주의할 점이 탐험을 나갔을 때 길을 잃으면 안 된다는, 안 된다는 점인데, 그래서 미리 비콘이나, 비콘이나 횃불 아니면 조약도, 조약돌 블록을 설치해 두면서 가세요. 그럼, 그러면 길을 잃지 않고, 길을 잃지 않고 빨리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여러분, 근데 beacon이라는 것은 흑, 블록 타워를, 블록을 높게 쌓아서 기둥을 만든 것을 말하는데, 기둥을 만들어서 윗부분에 횃불을 배치한 것을 말하는데, 밤에 횃불이 빛남으로 특히 유용하고 낮에도 우뚝 서있는 기둥을 보면 쉽게 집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되게 되게 유용하죠. 저는 불행하게도 주변에 동물이 하나 없네요. 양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어? 여러분들 이제 해가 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 이제 저 하늘 아랫부분이 노래진다면 해가 지고 있는 것입니다. 빨리 빨리 탐험, 사냥을 중단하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벌써 이렇게 주황색으로 됐죠. 여러분, 여기서 방송을 끝낼 건데, 여러분들은 팁 하나를 알려드리자면, 양털을, 양털을 세, 세 블록 모아, 모, 양털 세 블록, 목재 세 블록이 있다면 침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몬스터가 주변에, 주변에 없는 한 밤을 건너뛰고 다음 날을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침대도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팁 하나를 더 알려드리자면, 집을 넓히고 집 주변에 몬스터가 스폰되지 않도록 낮에 미리 횃불을 많이 설치해두세요. 그럼 여기서 방송을 시작하도록, 방송을 끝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팁을 잘 생각해뒀다가 나중에, 나중에 생존 게임을 할 때 유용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hopary의 첫날밤에 살아남는 법 생존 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